팔 장. 베냐민이 낳은 자는 맏아들 벨라와 둘째 아스벨과 셋째 아하라와 넷째 노하와 다섯째 라바이며 벨라에게 아들들이 있으니 곧 앗달과 게라와 아비훗과 아비수아와 나아만과 아호아와 게라와 스부방과 후람이라. 에훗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그들은 게바 주민의 우두머리로서 사로잡혀 마나핫으로 갔으니 곧 나아만과 아히야와 게라이며 게라는 또 웃사와 아히훗을 낳았으며 사하라임은 두 아내 후심과 바아라를 내보낸 후에 모압 땅에서 자녀를 낳았으니 그의 아내 호데스에게서 낳은 자는 요밥과 시비야와 메사와 말감과 여우스와 사갸와 미르마이니 이 아들들은 우두머리이며 또 그의 아내 후심에게서 아비둡과 엘바알을 낳았으며 엘바알의 아들들은 에벨과 미삼과 세멧이니 그는 오노와 롯과 그 주변 마을들을 세웠고 또 브리아와 세마이니 그들은 아얄론 주민의 우두머리가 되어 그들이 가드 주민을 쫓아냈더라. 아히요와 사삭과 여레못과 스바댜와 아락과 에델과 미가엘과 이스바와 요하는 다 브리아의 아들들이요 스바댜와 므술람과 히스기와 헤벨과 이스므래와 이슬리야와 요밥은 다 엘바알의 아들들이요 야김과 시그리와 삽디와 엘리에내와 실르대와 엘리엘과 아다야와 브라야와 시므랏은 다 시므이의 아들들이요 이스방과 에벨과 엘리엘과 압돈과 시그리와 하난과 하나냐와 엘람과 안도디야와 이브디야와 브누엘은 다 사삭의 아들들이요 삼스래와 스하랴와 아달랴와 야아레시야와 엘리야와 시그리는 다 여로함의 아들들이니 그들은 다 가문의 우두머리이며 그들의 족보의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기브온의 조상 여이엘은 기브온에 거주하였으니 그 아내 이름은 마아가며 장자는 압돈이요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바알과 나답과 그돌과 아히오와 세겔이며 미글롯은 시므아를 낳았으며 그들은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바알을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므립바알이라. 므립바알은 미가를 낳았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 멜렉과 다레아와 아하스이며 아하스는 여호앗다를 낳고 여호앗다는 알레멧과 아스마웻과 시므리를 낳고 시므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느아를 낳았으며 비느아의 아들은 라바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에게 여섯 아들이 있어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아스리감과 보그루와 이스마엘과 스아랴와 오바댜와 하난이라. 아셀의 모든 아들이 이러하며 그의 아우 에섹의 아들은 이러하니 그의 맏아들은 울람이요 둘째는 여우스요 셋째는 엘리벨렛이며 울람의 아들은 다 용감한 장사요 활을 잘 쏘는 자라. 아들과 손자가 많아 모두 백오십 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자손들은 이러하였더라.
오늘 어, 읽으신 역대상 팔 장 본문은 특별히 이 베냐민 지파의 족보에 대해서 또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궁금한 것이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살펴본 역대상 칠 장에서 이미 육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내용에서 이 베냐민 지파의 족보가 이미 한번 소개되었거든요. 그런데 오늘 팔 장에서 다시 한번 이 베냐민 지파 족보가 소개되고 있는데, 그것도 아주 굉장히 자세하게 상세하게 그렇게 소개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유가 뭘까요? 그래서 오늘 새벽에는 그 이유를 중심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좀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여러분, 역대기를 통해서 주시는 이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굵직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예, 그 메시지를 이제 소개해 드릴 텐데, 그 메시지를 강력하게 어, 이렇게 뒷받침해주는 그러한 지파가 바로 이 베냐민 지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역대기서 말씀을 통해서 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에, 핵심적인 메시지가 있다면 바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비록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또 하나님께 범죄해서 나라가 망하고 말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애초부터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불러서 그들을 선민으로 불러서 세우시고 조성하신 목적이 있거든요. 이스라엘을. 그 목적이 무엇이죠? 먼저 이 세우신 이 이스라엘을 통해서 마침내 이 땅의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아오도록, 즉 구원의 길로 그렇게 인도하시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선민으로 그렇게 먼저 부르신 거예요. 그들을 세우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일찍이 다윗에게 그런 약속을 하셨던 것이죠. 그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에 보시면 이제 이것을 다윗 언약이라고 하는데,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예. 그러니까 다윗의 이 후손 가운데 <clears throat> 영원한 왕이 세워질 것을 약속을 하셨지요. 그리고 이 약속이 바로 이 신약에 이르러서 온 인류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으로서 그렇게 성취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같은 목적 때문에, 즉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쫄딱 망해가지고 이제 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고 그리고 오랜 세월 동안 포로로 살아가면서 그들의 민족성이 완전히 말살될 만큼 그렇게 흩어지고 또 훼손된다 할지라도 결국 그들의 후손들이 끊어지지 않고 계속 이어지고 또 이어져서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후손들을 통하여 이 땅에 오셔서 그 예수님을 통해 온 인류가 구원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이스라엘이 그토록 범죄하고 하나님을 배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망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후손을 이렇게 영원토록 보호해 주신 것이죠. 그러니까 역대기에서 나오는 모든 족보가 바로 이 같은 메시지적인 어떤 맥락에서 이렇게 기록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삼 장에서도 우리가 살펴보았지만, 그래서 역대기서에서는요, 북이스라엘 왕조의 족보는 나오지 않아요. 이유가 뭐죠? 오직 이 남방 유다 족보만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앞에서 언급드린 온 인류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남방 유다 왕국의 이 핵심 지파인 유다 지파를 통해서 그렇게 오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이 북이스라엘은 기록, 소개되고 있지 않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오시는 이, 이 남방 유다 왕국. 근데 이 남방 유다 왕국이 결코 어, 유다 지파 한 지파만을 중심으로 그렇게 이루어진 왕국은 절대로 아니라는 것이죠. 잘 아시는 대로 이 남유다 왕국은 유다 지파와 더불어서 오늘 이 팔 장에서 소개하고 있는 베냐민 지파가 같이 이렇게 이루어진 왕국이 바로 남유다 왕국입니다. 자, 그런데 이상하죠. 이 베냐민 지파는 왜 이 유다 지파와 함께해서 이렇게 한 왕국을 이렇게 세우게 되었을까요? 그러니까 사실 혈, 혈통적으로 그렇게 보면 이 베냐민 지파는 오히려 요셉 지파라고 할 수 있는, 즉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와 더 친밀하고 가깝죠. 왜냐하면 요셉과 베냐민은 한 형제입니다. 같은 어머니 라헬의 아들들이기 때문에 그렇죠. 또 정치적으로 볼 때도 이 베냐민 지파는 이 사울 왕이 속한 지파예요. 그리고 반대로 유다 지파는 다윗 왕이 속한 지파죠. 근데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 두 집안은 과거에 아주 심각할 만큼 막 갈등이 많았던, 특히 이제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얼마나 그렇게 괴롭혔습니까? 근데 어떻게 그런 원수 같은 이 두 지파가 이렇게 한 나라를 세우는, 즉 장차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러한 어떤 핵심 지파들로서 그렇게 그렇게 세워가는 동역자가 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그것은요, 바로 이 다윗의 사랑 또 다윗의 용서와 배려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사울은 여러 번 다윗을 죽이려고 했지요.
그러나 다윗은 그렇게 자신을 죽이려는 사울을 어떻게 했죠? 절대로 원수로 생각하지 않았어요. 원수를 갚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 사울의 아들 이 요나단과 깊은 우정을 나누면서 심지어 이제 사울 왕이 죽고 또 사울 왕의 가문이 몰락을 했을 때에도요, 다윗은 사울 왕의 아들 이 요나단의 후손들을 열심히 찾아냅니다. 그래서 이제 기어코 그들을 찾아내고 그들에게 선대해주고 그들을 보호해주고 그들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지요. 그렇게 해서 이 다윗에게 은혜를 입은 사람이 누굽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로 므비보셋이지요. 그래서 특별히 오늘 이 본문 이 팔 장에 보시면요, 삼십삼 절, 삼십사 절, 삼십오 절의 경우가 바로 이 사울의 족보를 소개하고 있는데, 여기에 보시면 바로 그 은혜를 입은 므비보셋이 소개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한번 삼십삼 절부터 우리 삼십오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바알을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므립바알이라. 므립바알은 미가를 낳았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 멜렉과 다레, 다레아와 아하스이며. 근데 여기 보니까 므비보셋이 어디 나와요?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이 삼십사 절에 보시면 요나단의 아들은 누구라고요? 므립바알. 이 므립바알이라고 하는 이름이 바로 므비보셋의 또 다른 이름이에요. 같은 사람이죠. 그러니까 이처럼 다윗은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이 사울이라는 원수를 결코 원수로 갚지 않습니다. 예, 그 악을 악으로 갚지 않아요. 오히려 선으로 갚았다는 거예요. 즉 그의 후손 므비보셋, 즉 이 무리, 므립바알에게 이 큰 은혜를 베풀어 주었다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이 사울 집안이, 즉 베냐민 지파가 계속해서 끊어지지 않고 후대로 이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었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다윗은 베냐민 지파 사람들에게 아, 이 다윗은 우리를 품어준 왕이다. 우리의 가문을 지켜준 왕이다. 우리 가문은 이 사울 왕대에 이 다윗을 그렇게 죽이려고 그렇게 못되게 굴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런 우리를 품어주었다. 우리의 가문을 대대로 보존해 주었다. 그렇게 해준 왕으로 이 베냐민 사람들에게 기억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훗날 다윗의 손자이자 이 솔로몬의 아들인 이 르호보암 때에 이제 나라가 나뉘잖아요. 그때 이제 무려 열 지파가 다 유다를 배신하고 떠나버립니다. 그런데 이 베냐민 지파만은 다윗이 베풀어준 그 은혜와 사랑 절대로 잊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끝까지 이 유다 지파 곁에 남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베냐민 지파는 마침내 유다의 가장 든든한 동역자가 됩니다. 그리고 함께 이제 장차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하나님 나라를 아름답게 이렇게 세워 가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처럼 역대기에서의 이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이 베냐민 지파가 이렇게 역대기서에서 두 번 이렇게 기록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즉 어제 칠 장에서의 이 베냐민 지파의 기록은 그저 일반적인 기록이에요. 열두 지파 중에 하나로서 이런 베냐민 지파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기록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오늘 팔 장에서는 유다 지파와 함께 하나님 나라를 세워간 동역자 지파로서의 흐름 속에서 특별하게 다시금 자세하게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 다윗의 그 넓은 마음과 또 용서의 마음, 또 악을 선으로 갚는 그 아름다운 마음을 기억하시고 그를 통해서 이처럼 한 지파와 한 지파를 아름답게 이어주셨고 아름답게 동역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팔 장 말씀을 이제 정리하면, 여러분 다윗은 원수를 원수로 갚지 않고 오히려 사랑과 섬김으로 베풀었습니다. 그 사랑과 섬김이 베냐민 지파의 마음을 열었고 결국 다윗의 유다 지파와 사울의 베냐민 지파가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동역자 관계가 되었다라고 하는 이 측면에서 이 팔 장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관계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이제 삶을 살아가다 보면 뭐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삶 속에서도 마찬가지. 때로 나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 나와 판이하게 의견이 다른 사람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막 나를 힘들게 하고 막 괴롭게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모든 사람들을 우리도 이 다윗과 같이 오직 주님의 사랑으로 그렇게 품을 때 그 관계가 껄끄러운 그러한 관계, 좀 답답하고 원수 같은 그러한 관계에서 이제 동역자의 관계로 마치 유다와 베냐민과 같은 이러한 관계로 바뀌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 절에 말씀하죠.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자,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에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가 하나님께서 정말 그의 아들을 죽이심으로, 그러니까 전적으로 이 다윗과 같이 이렇게 다 용서하시고 덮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섬겨주시고 그런 가운데 하나님과 원수 맺은 우리가 이렇게 화해하는 그런 관계로 바뀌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 은혜를 받은 우리 모두라고 한다면 우리 역시 우리 주님처럼 화목해야 하는 그러한 삶, 화목해야 하는 직분자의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디 이 같은 화목케 하는 이 은혜를 받은 자로서 이 화목케 하는 직분자의 삶을 오늘도 열심히 살아가심으로 우리와 관계 맺고 있는 모든 관계가 아름다운 동역자의 관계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그러한 관계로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